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서민정입니다. 예비 창업자분들 귀가 솔깃하실 텐데요. 성북구가 시니어 창업을 지원한다는 소식입니다. 서울 성북구가 사회적 경제 분야의 시니어 창업을 지원하기 위해 팔을 걷었습니다. 이를 위해 성북구 시니어 기술창업센터와 성북구 마을사회적경제센터가 4월 26일 협약을 맺고 본격적인 협업을 시작했습니다. 성북구 시니어 기술창업센터는 서울 동북지역의 유일한 시니어 창업자 인큐베이팅 기관으로 지역의 스타트업에게 창업 실전 교육, 밀착형 멘토링, 보육을 통해 창업 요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북구 마을사회적경제센터는 지역 문제를 제안하고 공통의 해결 과제를 의제화하여 주민에 기반한 마을 공동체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높아지고 있는 사회적 가치 기반의 창업에 대한 관심과 수요를 해소하기 위해 전문기관과의 협약을 모색해왔는데요. 두 기관의 협력 내용은 교육훈련 사업의 상호 자문, 예비 창업자의 창업 육성, 기술개발 기업의 사회적 경제 창업 지원, 사회적 경제 기업의 기술 사업화 지원 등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기관은 지역의 창업자 발굴과 육성에 더욱 효율적인 대응을 하게 되었다는 평가입니다. 무엇보다 최근 사회적 가치에 대한 일반인의 관심이 높아진 상황에서 사회적 경제가 시니어 창업 모델로 적합한 분야로 주목받고 있어 일자리 창출 등 다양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영배 성북구청장은 사회적 경제기업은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고 지역의 발전과 밀접해 사회적 경험이 풍부한 시니어의 창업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면서 각자의 영역에서 전문성을 인정받고 있는 성북구의 두 기관이 협업함으로써 사회적 기업을 준비하는 시니어 창업자에게 특화된 지원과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었다고 소개했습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성북구 시니어 기술창업센터 전화 또는 이메일로 하시면 됩니다. 사진은 성북구청으로부터 제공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의 아나운서 서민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